안녕하세요. slow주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공지사항은 항상 숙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 종합은 어제 미국이 어, 보합권에서 좀 상승권으로 가면서 뭐 우리 시장도 따라서 어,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만 기관계에서 좀 매수해주고 나머지는 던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객 예탁금이 팔십 조에서 칠십오 조로 줄었습니다. 일단 받치는 물량이 좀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차트를 보고 설명드리겠는데, 일단 의미 있는 봉이 나오긴 했는데 그게 과연 정말 의미가 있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봉이 나왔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코스피 차트입니다. 먼저 줄을 그어놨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어, 추세가 이런 약추세였죠. 이런 약추세인데 또 이렇게도 그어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이 봉 자체 오늘 봉이죠. 오늘 봉, 이 봉. 이 봉이 일단 추세를 뚫었어요. 추세를 뚫어준 상태에서 어, 여기 오일선과 이십일선에 일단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된다면은 여기서 또 이렇게 지지를 받다가 한 번은 더 갈 수도 있다. 다만 이렇게 좀 길게 보면은 이렇게 간다고 어, 가정을 한다면은 여기서 쌍봉 자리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다시 박스권도 칠 수도 있다라고 일단 생각은 해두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여기서 뚫고 더 갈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다만 어, 이렇게도 갈 수도 있다라고 예상은 이렇게까지 해놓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코스닥도 별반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오늘 이십일선을 뭐 수렴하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추세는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약해요. 일단은 코스피보다는 약하니까 이거는 나름대로 지켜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들을 하는데요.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일단은 오늘 뭐 그나마 추세를 돌리는 봉이 나왔으니까 좀 지켜보는 그런 어 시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수가 상승하는 이유는 뭐 일단 미국의 금리 인하죠. 일단 뭐 자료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처는 씨엠이고요. 일단 보시면은 어 페드워치 검색하셔서 보시면 이렇게 나오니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괜찮으실 겁니다. 일단은 금리를 내릴 확률 팔십사 점 칠 퍼센트 높다. 예, 금리를 내리지 않고 동결하거나 일단 뭐 올릴 수도 있다. 뭐 이런 확률이 십오 점 삼 퍼센트. 기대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당히 큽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좀 상승하는 폭이 있어요. 일단 이거를 먼저 좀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이것도 한번 검색해서 한번 보시면은 자유롭게 보실 수 있으신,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근데 오늘도 발음이 조금씩 새네요. 아유, 힘듭니다. 이상하게 입이 마르면은 발음이 조금씩 새더라고요. 일단 음, 추세가 이 방향이었죠. 이 방향에서 점점 틀고 이 봉, 이 봉이 어제 봉이죠. 어, 어제 봉, 이 봉. 이 봉 이후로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일단 추세는 돌렸다 라고 말씀드리지만 일단 그래도 여기까지 박스권이다. 박스권이기 때문에 이것도 뚫고 가면은 어, 코스피 지수와 삼성전자는 거의 연동이죠. 여기서도 이렇게 쌍봉을 찍을 수도 있다. 다만 이 봉을 뚫고 이 자리를 뚫고 간다면은 더 갈 수도 있다. 하지만 쌍봉을 찍을 확률도 있으니 그 점 주의해야 한다 라고 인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삼성전자도 뭐 코스피 지수와 뭐 연동이니까요. 거의 연동이라고 봐야 되니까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매매는 일단 이뮨온시아, 이거는 제가 재무가 아주 안 좋다고 했죠. 위험하다 해서 오늘 그냥 단타로만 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어제도 종가 베팅도 가능하다, 가능한 차트였다 라고 이뮨온시아, 이뮨온시아를 설명드렸었는데, 아, 어제 종가 베팅 했으면 이만큼 수익인데 아깝습니다. 하지만 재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하면 안 됩니다. 빠르게 치고 나오는 거, 어, 뭐 어제 종가 베팅까지도 솔직히 가능은 했습니다만, 뭐 일단 단타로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단타로 일단 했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 매물대를 다 뚫었어요. 매물대를 뚫었기 때문에 이 봉 이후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내려갈지 아니면 위로 칠지 바로 갈지 옆으로 갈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분봉상 보시면은 일단, 어, 매매마크 내역 조회 보시면은 이미 다 뚫었죠. 어제 전날 다 뚫은 상태입니다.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원래 이 봉, 지금 이 제가 매수한 봉이죠. 매수한 봉, 이 봉이 음봉 상태였어요. 음봉 상태인데 일단 음봉 상태여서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어, 일단 지지를 계속 받더라고요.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여기에서 계속 지지를 받길래 일단 지켜봤습니다. 지켜보고 여기서 위에서 분할 매도로, 어, 대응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안 봤는데 더 올라가네요. 뭐 일단 커피값만 벌었으면 됐습니다. 뭐 연습한다 치고 하니까요. 어, 커피값만 벌면 된 겁니다. 어, 오늘 매매는 이거밖에 안 했고요. 일단 뭐 계좌도 뭐 다시 조금씩은 살아나고 있지만 아직은 마이너스입니다. 어, 총 손익률은 마이너스고요. 뭐 일단 엘땡 전자 같은 경우는 아직도 플러스이긴 합니다. 뭐 보시면은 뭐 엘지 엘땡 어, 전자죠. 그나마 아직까지는 뭐 유효하게 어, 플러스로 어, 버티고 있는데 좀 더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할 예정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일기 영상이기 때문에 절대 따라서 사시면 안 되고요. 여기 정도까지만 내려와줘도 뭐 더 추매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추세가 이렇게 되고 있죠. 여기 팔만 원짜리 다시 매수권까지 올 수도 있다고 생각 드는데요. 어, 월봉 차트로 보면은 뭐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일단 여기서는 추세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이렇게 되지만 이등분이죠. 어, 일단 하락 추세는 벗어나지 못했다. 다만 하방 추세, 음, 이랬던, 이렇게 추세가 버텨주고 있다. 예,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아무튼 내려오면 좀 더 추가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어, 쌍봉 주의하자. 쌍봉이 될 수도 있다. 어, 일단 쌍봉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하자. 다만 올라가면은 더 올라갈 것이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시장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영상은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